안녕하세요. 각골의 덕천입니다. 아, 카메라가 안 보인가 보다. 자, 우리 숫자, 숫자 얘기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이 말하는 천이라는 숫자는 어디까지입니까? 그리고 농부가 말하는 천이라는 숫자는 어디까지일까요? 지금 여러분이 바라보는 이 땅이 천평입니다. 저 밑에 기쪽으로 나가야 돼요. 기쪽에까지, 끄트리까지. 그냥 사람들이 우습게 우습게 얘기하거든요. 그냥 천. 지금 이것도 이것도 웃기는 건데, 이, 이 트랙터가 오십오 마력입니다. 오십오 마력이라는 크기, 이제 외형상 크기, 그 다음에 자가 갖고 있는 힘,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 그렇게 얘기해요. 말이 오십오 마리가 끌, 끌고 갈 수 있는 힘을 말한다. 그렇죠. 저도 그거는 알아요. 그 오십오 마리라는 그 숫자의 의미를 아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이 땅이 현재 천평인데요. 제가 현재 네 바퀴 돌았습니다. 네 바퀴. 자, 저 로타리를 치면서 현재 네 바퀴를 돌았는데요. 뭐 가운데는 아직 안 돌았으니까 당연히 이제 풀이죠. 이게, 이게, 이게 천평이에요. 이게. 요 지금 노타리 친대, 요 밑에 노타리 친대, 저 밑으로 오른쪽으로 저기 버드나무 끝단 있죠? 저까지 들어가야 돼요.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서 나오는데 이게 천평입니다. 이거는 어, 제 땅이 아니고요. 제가 아시는 분이 이 땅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땅의 평수를 알고 있어요. 그냥 천평 하니까 우습게 생각하는가 봐요, 사람들이. 숫자의, 숫자의 개념이죠. 숫자의 개념. 그냥 단순하게 숫자 천이라는 것만 알고 있는 거죠. 진짜 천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얘기죠. 쉽게 말해서 이, 이 땅을, 이 천이라, 천이라는, 천평이라는 이 땅을 풀을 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이 천평이라는 땅을 로타리가 아니라 내가 풀을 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뭐 이 천평에 들깨, 들깨를 그냥 손으로 일일이, 원래 들깨는 한쪽에 이렇게 모종을 해 놓습니다. 그래갖고 그걸 뽑아서 일일이 심습니다. 자, 이 천평에 들깨를 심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
하도 하도 숫자 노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그냥 오늘 천이라는, 천이라는 개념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라고 어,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제가 요걸 로타리를 다 치고 나면 환하게 보이겠죠. 그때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자, 이게 아까 위에서 찍은 거고요. 이게 아래에서 찍은 겁니다. 여기까지 포함해서 쭉 저 위에까지인데요. 아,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로타리를 친 곳이 천평입니다. 이제 저 요 턱 바로 밑에는 이제 제, 제 땅이고요. 여기에 약 육백 평, 육백 평 정도가 밑에가 제 땅이고, 지금 제가 오늘 로타리 친 이 라인, 그 다음에 요 끝의 요 아까 잠깐 영상 앞에 보여드렸고요. 이렇게가 지금 천평이에요. 거의 정확합니다. 근데 아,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, 아까 풀 치기 전에 이제 풀이 있을 때와 그 천평의 개념과 풀을 싹 깎고 나서 이제 로타리를 치고 난 다음에 천평의 개념입니다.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라는 건 천이라는 숫자, 그냥 단순하게 어, 천 이렇게 얘기하죠. 그렇지만 그 실제로 그 천평이라는 평수를 알고 있는 농부들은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분들은 이미 무엇을 심을 것인지, 그 다음에 뭐 거름은 얼마나 들어갈 건지 모든 계산이 다 나온다는 거죠.
이 천평에 대한, 이 천평에 대한 무엇을 심을지, 거름을 얼마를 해야 될지, 언제 심을지, 언제 수확할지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건 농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수확한 게 얼마의 이득을 볼지, 또 얼마의 손해가 날 수도 있으니까 예상치지만 이게, 이게 아는 거라는 거죠. 안다라는 건 이런 겁니다. 그냥 벌 조금 몇 통 키운다고 깝죽대면서 안다라고 착각하지 마시라는 거죠. 이, 이 땅 천평이라는 그 천이라는 숫자는 누구나 다 알아요. 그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? 머릿속에서 어, 천 하면 다 알고 있어요. 그러나 실제로 이 천평에 무엇을 심고 어떻게 가꾸며 얼마의 돈이 비용이 들어가고 얼마의 노동력이 들어가고 내가 수확하면 얼마 정도 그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계산을 뽑는 사람은 농부밖에 없다는 거죠. 천평이라는 이 말 한마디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천평이라는 이 말 다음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, 제가 여러분들께 연차적으로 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. 이 천평 때문에 일어나는 모든 뒷일들을 농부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. 그게 진짜 농부입니다. 그래서 벌에 대해서 안다고 앞에서 깝죽거리지 말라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왜? 안다라고 생각하는 건 천평이라는 숫자하고 똑같다 이 얘기하는 거죠. 사실상 이 트랙터가 오십오 마력이에요. 근데 오십오 마력이라는 건 말, 말 오십다섯 마리요? 말 오십다섯 마리가 끌, 끌고 다닐 수 있는 힘의 능력을 갖고 있다 이 얘기인데, 그 힘을 느껴보신 분 있는가요? 이 오십오라는 힘을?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대로 느껴본 사람은 거의 없을걸요? 농부도 이게 오십오 마력이라는 게 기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를걸요? 저도 모릅니다. 이 오십오 마력이라는 기준치를. 숫자로는 알고 있죠. 말 오십오 마리가 끄는 힘. 그렇게는 알고 있죠. 그러나 그 말 오십오 마리가 끄는 힘을 한번 느껴본 적이 있냐는 거죠. 여러분이 아는 것과 안다라고 생각하는 건 엄연히 다릅니다. 말을 좋게 말을 했을 때 알아들으면 좋은데 사람들이 그 뒤로 계속 헛소리를 해버리니까 제가 깝죽대지 말라 그러는 거죠.
숫자, 숫자라는 건 언어입니다. 언어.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언어라는 거죠. 그 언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기준을 잡는 거지 숫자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. 진짜 벌쟁이가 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